자, 오늘 해볼 거 이따구로 아리스로 <laughs> 리카르도 클리어하기 가보겠습니다.
빨리 시작하시죠.
자, 무편집 영상입니다.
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.
하나도 안 보여. 씨.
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죽지 않게 도와줄게.
요즘 고민거리는 없어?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.
아니, 뭐야, 안 보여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굿.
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.
이거 다마고치 에디션 아니야?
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.
이거 정신채찍인가 위에? 이거 빨간색 이거? <laughs> 빨간색인가? 뭘로? 이기겠지 뭐. 씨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아. 야, 이거 이게? 아. 아, 2, 3. <laughs>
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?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.
아, 쪽팔려. 이거 영상을 남긴다고 이걸? 자, 이거. 예. 가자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어. 야. <laughs> 왜 이리 웃기지, 씨. 야, 도트 하면
정신이 물려 터졌군요.
정신이 물려 터졌군요. <laughs> 이겼네? 이게 근데 숫자가 보여, 근데.
제 앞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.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.
어? 어? 됐어. 완벽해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당신은 물러. 흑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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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편집할 때 소리 뺄까?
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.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.
강하다 이스. 나의 가주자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소란이 줄었네요.
코로나에 줄었네요.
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화전 못 잡냐? 아.
소란이 줄었네요.
보세요, 관리자님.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. 저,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?
아유, 잘했어, 잘했어. 사랑해. <laughs> 씨발. 안 물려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소란이 줄었네요.
코로나 줄었네요.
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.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.
이게 아끼자. 아, 이거 고무생일 것 같아, 이거. 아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맞아, 지져버려?
어이구.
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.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.
역시 이스라 이스 이스 이스라 아 이스 이름 마엘. <laughs>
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조금만 더 힘내자.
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이제 정말 개체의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.
그런 것 같아. 한번 조질까? 아니야, 됐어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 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흑.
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.
어우, 빨개라.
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.
빨간색이 몇 개요? 좀 적당히 써야 하는데, 이거. 아이씨. 아우, 됐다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소란이 줄었네요.
불안이 줄었네요.
소란이 줄었네요.
상황이 나빠졌지만 나도 최선을 다했어. 너희들은 왜 나의 노력을, 다정함을 몰라주는 거야?
왜 나한테 그러세요?
너희들은 내가 아니었으면 진작에 벌레만도 못하게 죽어버렸어!
어이쿠. 제가 써야지 않을까? 그렇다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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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. 아.
그 자식은 아직 살아있을 거야.
아. <laughs> 글자가 안 보여. <laughs> 이게 있지? 다가해, 다가해.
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제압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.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.
여기다 박아야 되고, 여기다 박아야 되고, 기억이 안 나네. 아, 애초에 안 보여. 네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헛! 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자, 가자.
그 자식은 아직 살아있을 거야. 헛!
못 잡았어?
소란이 줄었네요.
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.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.
자, 지려버려. 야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정신이 물러 터졌군요.
으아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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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.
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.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
아! 아! 못 잡나, 이거? 어?
모두 집중해주길 바랄게.
괜찮아.
이번에 제압할 개체는 이전과는 조금 다른 대응 방식이 필요하거든.
야.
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그 자식은 아직 살아있을 거야.
빨리 죽어. 그 자식은 아직 살아있을 거야. 간다! 자! 아! 죽어! 죽어! 죽었다! <laughs> 이게 되네. 어이구, 어이구. 아유. 끝! <laughs>
차!
장난이 길어.
저런! 조용이다! <laughs> 디핏. 어휴, 허리야, 씨.
전류가 너무 강하게 방출되었어요.
이게 되네.
괴롭지만 다행이에요.
이상 디핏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